안녕하세요. 어저께도 태풍 영향으로 완전 바람이 엄청나게 불었거든요. 그리고 지금, 지금까지도 바람은 좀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. 좀 앉아 저녁 때쯤 되니까 조금 누그러지는 것 같은데, 저기 주소도 안 적어주시고 성함도 안 적어주시고 이렇게 또 캐츠랑 한 포 보내주셨네요. 너무 감사드립니다. 보내주신 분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근데 애들 밥 주는 데가 급식소가 많다 보니까요, 좀 많이 어렵습니다. <laughs> 어, 한두 군데는 조금 반대를 해가지고 또 한, 한쪽에는 좀 그 부근에 앉아 입주해 하신 분들이 반대를 해가지고 없앨 수는 없고, 앉아 그 옆에 가까이 마주보고 있는 데는 합치고 한 군데는 또 한쪽에는 또 아들 로드킬 당할까 싶어가지고 또 한쪽으로 또 합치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갖고 그 한 마흔네 군데가 됩니다 지금. 그래 이래 조금이라도 이래 보내주시면 예, 애들 <laughs> 열심히 챙겨 먹이겠습니다. 정말 많이 어렵습니다. 조금씩이라도 여러분들한테 조금 부탁드릴게요. 아들이 다 자다가 일어나갖고 성함이나 닉네임을 좀 이래 적어주시면 참 더 고마운데 <laughs> 제가 마음속으로는 다 잊지 않고 있습니다. 이래 성함 안 보내주시더라도요. 정말 감사드립니다.
그 뭐 보노? 응? 정말 많으신 분들, 저, 여러분들께 이래 어렵게 이래 자꾸 부탁을 드리게 됐습니다. 어어, 왜 그래, 왜 그래? 향기야, 누구? 일미야, 누나한테 그러면 안 되지. 일미네. 일미야, 그러지 마. 아들 중에 제일 만만한 게 향기하고 달래미다. 아들이, 다른 아들도 한 번씩 잘 지내다가도 한 번씩 저래 향기한테 그러고 저 달래한테도 그러고. 괜찮아, 향기야, 괜찮아. 동생들이 그런다. 일미야, 그러면 안 돼. 응? 누나한테 그러면 안 돼. 애들 용 물품이 다 가격대가 올라갔고 여러분들도 많이 어려우실 텐데 이래 보내주시니까 너무 진짜 고맙고 감사하는 마음밖에 없네. 그래.
다들 어디 갔어? 응. 많으신 분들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